자, 일단 이 생각을 좀 해볼게. 니들이 동일한 함수의 부정적분이야.
응,
그러면 어디까지가 똑같을까에 대해 생각을 한번 해볼 거거든. 예를 들어서 fx가 그냥 뭐 x 같은 거로 생각해봐. 이걸 적분했다고 쳐봐. 그럼 2분의 1 x제곱 플러스 c1 이렇게 달리지 않았을까?
응,
근데 어차피 똑같은 거 적분한 게 또 얘잖아. 그럼 여기까지는 똑같지 않을까? 적분 상수만 다를 뿐? 왜 이해되니?
응,
그럼 생각해봐. 이게 의미하는 게 f0 빼기 g0이 2라는 걸 텐데, 그럼 이걸 내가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야, 이거 fx 빼기 gx에다가 오케이? x자리에 0을 대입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다고.
응,
그럼 이게 fx고 이게 gx라고 치면 말이야. 니들 둘이 뺀 함수면 그냥 상수항 아니냐고.
응,
이게 2라며.
응,
그럼 여기도 3 대입한 거지.
응,
그래도 2지. 그래서 이거인 거야, 그냥.
응, 응, 네.
내용 이해됐어? 어. 다른 거?
이거 구하긴 했는데
네. 네네.
이걸로 합차 공식 쓰는 거예요?
합차 공식을 썼다고요? 아, 네, 뭐 이렇게 풀었어요?
응,
일단 식 다 얻었죠. 그지? 어렵게 하지 마. 인수분해. 이거잖아.
응,
그러면 3x 플러스 2랑 x 마이너스 1 아니었을까?
응,
f랑 g가. 누가 f겠니? 이게 f지 않을까? 0 대입하면 2 나온다며.
응, 네, 응,
이게 g지 않을까? 네, 끝났어요. 이렇게 풀으라고요. 이걸로 하지 말고.
음, 음, 네.
느낌 알겠지? 응. 다른 건요?
이게 또 그 A가 2분의 5를 만족하라고 했을 때 여기 여기 그래프에다가 대입하는 게 여기 최대값이 2분의 1이어서 그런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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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건 됐어, 그러면?
네.
이게요.
네.
이거 fx를 적분하면 그 적분상수가 하나 더 나와야 되는 거예요.
뭐 그런 셈이죠, 지금은?
근데 부정적분, 정적분 했을 때는 안 나와서 그걸 잘 모르겠어요.
아, 그냥 정적분을 하게 되면, 오케이?
음, 음.
정적분을 하게 되면 C를 생각을 안 해도 돼.
아, 음,
왜냐하면 어차피 1 대입하고 0 대입하고 뺄 거잖아.
네,
생각해볼래? 뭐 fx가 x라고 쳐봐.
음,
적분하면 2분의 1 x의 제곱 플러스 c잖니.
네, 네,
여기다가 1을 대입해. 0을 대입해. 둘이 뺄 거지.
네.
어차피 사라질 거다 이 말이었어.
아,
그래서 여기서 c를 생각 안 해도 돼.
음, 네,
느낌 이해돼? 그러면 여기선 어떻게 하면 돼? 얘 적분한 것만 잘 보고. 그치? 그리고 여기다 그냥 넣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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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네. 연산만 해주면 되겠지? 적분 한 번 더 해서 여기다가 0부터 1까지 한 거잖아. 그럼 1 넣고 0 넣고 빼는 건 어차피 1만 넣으면 되겠지?
음, 음,
응. 이게 뭐다? 이렇게 나온 거니까 네가 마이너스 1이다. 아, 너 원래 마이너스 1이었어. 이게 fx구나. 여기다 마이너스 2 대입해야지 하면서 끝나잖아.
음, 음.
느낌 알겠어?
알겠어요.
다시 풀어봐야 돼요.
네.
응.